서울대 일부 학생들이 김윤식 전 시흥시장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했는데요. 김 전 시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. 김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동산 투기 의혹이 제기된 김윤식 전 시흥시장. 직접 해명에 나선 김 전 시장은 기자회견에서 해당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.
저는 공영개발 사업을 총괄했던 시장으로서 시흥에 터를 잡고 살고 있는 시흥 시민으로서 배곧에 집을 산 시민은 투기꾼이 아님을 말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서울대 학생들은 김 전 시장이 시흥 배곧신도시 내 서울대 유치 사업을 미리 알고 투기를 목적으로 부동산을 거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사 년 신도시 예정지 내 아파트를 이천육백여만 원에 분양받고 일 년 뒤 사천이백여만 원에 팔아 차익을 남겼다는 겁니다.
뭐 일부 학생들이 제재를 당하는 그런 사태까지 있었던, 예, 다시 비우는 애비의 마음도 있고.
이에 대해 김 전 시장은 서울대 사업은 지난 이천구 년부터 논의돼 왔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시민 편의를 위한 교육 복합 의료 사업이었는데 이를 투기 사업으로 모는 것은 시민에 대한 모독이라고 받아쳤습니다. 또 당시 미분양 아파트가 많아 시장으로 책임감을 느껴 직접 분양을 받았고 이후 시세가 오르자 논란의 소지가 있을 것으로 보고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.
대대적인 미분양 사태를 해결하고 성공적인 개발을 위해 미분양 아파트 한 채를 계약했습니다. 부끄러운 일이지만 아파트를 더 이상 소유할 여력도 되지 않아 분양이 마무리되면서 처분했습니다.
서울대 학생들은 경찰과 국민권익위원회에 김 전 시장과 함께 당시 부동산을 분양받은 공무원 등을 대상으로 투기 여부를 조사해달라고 요청한 상태입니다. 김 전 시장은 학생들이 부동산 투기 주장을 이어간다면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.
뭐 여러 가지 잡다한 얘기들 들으니까.
Btv뉴스 김성원입니다.